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Tapo C210은 2K 고화질과 360도 회전 기능이 있어 실내 모니터링에 최적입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유용한 알림 기능으로 보안과 반려동물 관리가 쉬워요. 가성비 최고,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RUNHome 4800W 레트로 미니 디지털 카메라는 귀여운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훌륭한 가격 대비 성능으로 여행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64GB 메모리가 기본 제공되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사용법이 간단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코닥 일회용 플래시 카메라 FUNSAVER 39는 가볍고 사용이 간편해 특별한 순간을 선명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감성의 사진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RUNHome 4800W 레트로 미니 카메라는 귀여운 디자인과 좋은 화질로 여행에 완벽해요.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고 64GB 메모리 카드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카메라입니다. 1위입니다. 타포 홈 보안 WiFi 카메라 Tapo C200은 고화질 영상과 360도 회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내 보안에 효과적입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양방향 오디오 및 움직임 감지 기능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족과 반려동물 모니터링에 강력 추천합니다.